일단 아시다시피 저는 앞서서 두 편에 걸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직접 맞았고 그 부작용이 어떤지를 보여드렸었죠. 일단 지금은 추가 부작용은 없고요. 컨디션은 괜찮으며 왼팔 통증도 다행히 없는 상태입니다. 맞아보고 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 아제 백신은 맞아도 된다. 물론 뭐 무조건 맞아야 한다 이런 건 아니고 제한이 없는 상태에서는 맞아도 되는 제품이기는 하다는 거죠. 이상반응 부작용? 상당히 있어요. 물론 보건소에서는 39도는 넘어야 발열이라고 봐준다 그러고는 있지만 이 무슨 소리야 이거? 일단 들리기로는 화이자 모더나의 부작용의 정도보다도 아스트라제네카가 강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는 걸로 보이지만요. 제가 일하는 병원에서도 많은 수가 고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생을 엄청 하긴 했어도 일단 저랑 비슷한 저위험군, 저연령층, 알러지도 없고 심각한 기저질환도 없으면서 평소 건강하고 크게 문제가 없던 사람들한테는 엄밀히 말하면 목숨이 와리가리할 그런 녀석은 아니긴 하죠. 리스크 대비 베네핏, 즉 위험 대비 이득, 그리고 사회적인 비용을 따지자면 백신을 맞는 게 낫기는 한데 지금 무엇보다도 화이자, 모더나 같은 거를 구할 수가 없다는 점도 한 몫을 합니다. 그런데 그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 시간이 지난다고 해도 나라에서 여러분들한테 챙겨줄 것 같나요? 백신 구입에 돈조차 쓰지 않고 재난지원금은 쳐 뿌려대는 이 나라에서 세금도 안 내는 노점상의 지원금 같은 거 뿌린다 그러고 코로나 관련 일당 문제도 전혀 해결되지 않는 이 나라에서요? 저는 사실 기존의 코로나가 점점점 이 바이러스 변종이 대세가 되어가고 이번에 나온 이 백신들이 슬슬 효과가 없다고 판정이 날 때, 백신이 아예 새 것이 필요할 때, 그때 정도에나 희망을 실어줄 수 있다고 봐요. 아예 백신 계약 자체를 완전히 새로 할 시점이 와야 한다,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된다 해도 그쯤 되면 화이자 거를 먼저 계약이나 할런지, 물론 이 새끼들은 여지없이 예상대로 개판을 칠 게 뻔하죠. 지금 LH 사건들처럼요. 그리고 이 백신을 안 맞았을 때 사회적인 대우는 개판이 되겠죠. 백신을 안 맞은 상태에서 감염 확진자가 되는 순간 너는 왜 백신을 안 맞아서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냐, 너네 병원은 왜 이런 비접종자를 방치해뒀냐, 다 니들 탓이야, 니들 탓 이러고 순식간에 매장당하고 마녀 사냥당하고 두드려 맞고 망하겠죠. 거기다 찬성을 안 하면 백신 물량 공급 자체를 나중으로 확 밀어버리겠다, 아무튼 불이익 주진 않을 테니까 뭐 처신 잘하라고 이러면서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을 따지고 보고 막 계산을 해보니까 아 씨발 어쩔 수 없이 맞아야 하겠구나 결심이 든 거예요. 이미 우리한테 남겨질 화이자, 모더나 같은 백신 따위 존재하지도 않으니까요. 코로나 거점 병원에서도 고위험군 진료하시는 그런 분들만 화이자 정도 겨우 맞지 나머지는 다 똑같이 아스트라제네카 맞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제가 맞아보고 나니까 일반 독감 백신보다도 고통이 상당하다 보니까 저위험 접종 대상인 일반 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큰 걱정이 들어요. 결국 그분들도 전국민 백신 접종 이렇게 하면서 뭐 시작하게 될 거 아니에요. 당장 열만 막 나고 몸만 막 아파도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다, 화이자가 없다. 코로나 감염 위험과 합병증을 생각했을 때 이 정도는 괜찮다. 사회적으로 매장 안 되려면 어쩔 수 없다. 코로나에 대해 면책 사유라도 받아야 되겠다. 백신 맞았으니 코로나 걸려도 남들이 뭐라 못하는 상황이 되겠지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그냥 야 씨발 이거 뭐지? 왜 이렇게 아프지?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하면서 이딴 똥쓰레기 백신을 주다니 진짜 미쳤어 미쳤어 막 분노를 일으킨 사태가 더 커지진 않겠나 그렇게 예상이 될 정도입니다. 혹자는 정부의 욕을 하시겠지만 다른 분들은 이렇게 아프다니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병원에서 이상한 거 놓은 거 아니야? 의사 잘못이다 라고 할까도 두려운 상황이죠. 물론 고위험군이나 고연령층은 이런 거 다 떼고 실제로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다행히 여러분이 50대 분들은 특이사항이 없는 것 같다 하시니까 그렇게 유지만 된다면야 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근데 그렇게 고생하고도 항체 형성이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인지라 최대한 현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맞춰가지고 상황이 이러저러하니 어쩔 수 없지만 뭐 맞아도 되긴 합니다 이렇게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려도 아니 그런 백신을 왜 추천을 합니까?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당연한 일이 될 걸로 보인다는 거예요. 아니 백신 맞고 그렇게 고생하는데 도대체 왜 맞음? 이 생각을 확 잡고 설득을 하기가 매우 힘들 것이라 봐요. 제가 겪은 부작용이라도 좀 줄여보기 위해서 그냥 맞기로 선택하신 분들한테 저는 이러이러하게 경험을 했는데 이거는 타이레놀을 꼭 먹어야 되는 상황인 것 같다. 타이레놀이나 팍팍 챙겨 드시라고, 아세트아미노펜이나 팍팍 챙겨 드시라고 이야기하는 수밖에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아 그리고 씨발 진짜 이 고생을 했는데 제발 항체 형성이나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네요. 아이고 참 제길.